투병 중인 분들을 위한 명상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함께 명상을 하며 치유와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여정을 함께 하겠습니다. 우선 편안하게 자리에 앉습니다. 힘들다면 편안히 누워도 괜찮습니다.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놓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당신의 호흡에 집중하세요. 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연결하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는 동안의 느낌과 내쉴 때의 감각을 자세히 느껴보세요. 그리고 편안한 호흡을 통해 몸 안의 긴장과 불안을 떠나보내도록 허락해 주세요. 이제 당신의 몸에 힘을 빼고 그저 의자에 맡겨주세요. 앉기가 힘든 분은 누워서 침대에 체중을 편하게 맡겨주세요. 마음속의 어둠과 아픔을 풀어놓고 안정과 치유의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마음을 편하게 가라앉히세요. 이제 상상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연의 소리와 함께 당신의 마음을 다른 곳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상상 속에서 힐링과 평온을 주는 장소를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아름다운 숲, 신선한 공기가 가득한 산, 혹은 평화로운 호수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곳이든 당신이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곳으로 상상해 보세요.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냥 마음을 편하게 비우셔도 좋습니다. 자유롭게 그 공간을 둘러보며 감각을 느껴보세요. 나무의 향기, 바람의 속삭임, 새들의 지저김 등을 상상하며 그 소리와 향기를 느껴보세요.
당신은 이곳에서 안전하게 보호받으며 어떠한 아픔이나 불안도 이곳에서 멀리 떠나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이 조용해질 때까지 그 자리에 머무르며 당신을 감싸는 평화와 치유의 에너지를 받아들이세요. 시간은 천천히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당신은 안전하며 편안합니다. 이곳은 당신을 치유하고 지지해주는 공간입니다. 지금부터는 당신의 몸과 마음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투병 중인 부분이나 아픈 곳이 있다면 그곳에 마음을 두고 가능하다면 그 부분에 편안하게 손을 얹어 놓습니다. 마음을 그 부분으로 이동시키고 그곳에서 느껴지는 감정이나 불편함을 받아들이세요. 저항하지 마시고 그저 그곳에서 머무르며 그 감정들을 인정해 주세요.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 진정한 관심과 자기 돌봄을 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시며 아픈 부분에 치유의 에너지를 보내보세요. 마음속에서 그 부분을 감싸는 따뜻하고 편안한 빛을 상상해 보세요. 그 빛이 당신을 치유하고 아픔을 완화시키는 것을 느껴보세요. 마음속에서 건강하고 회복력 있는 상태를 상상해 보세요. 강한 체력과 힘이 당신을 둘러싸고 아픔이 점차 사라지고 새로운 에너지로 대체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기 위해 당신의 몸 전체를 편안하게 이완시키세요. 어깨, 팔, 다리 등과 같은 부위에 주의를 기울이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완된 몸과 함께 마음도 점점 더 편안해지고 치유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음과 몸이 평안하게 되면 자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당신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이런 도전을 이겨내기 위해 강한 의지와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놀라운 힘을 가진 존재라는 점에 확신을 가지세요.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주변을 천천히 살펴보세요. 당신은 치유와 평안을 찾는 여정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이 명상을 통해 당신은 자기 치유의 힘을 발견하고 더 나은 상태로 가기 위해 한 발자국 더 나아갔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당신은 자신을 돌봄으로써 내면의 힘을 불러일으킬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명상을 마치기 전에 당신의 투병과 투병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희망과 치유의 기운을 빌어드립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힘과 지지를 받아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힘을 믿고 치유와 편안함을 찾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해 주세요. 이 시간 함께한 명상이 당신의 마음과 영혼의 평화와 치유를 선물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강하고 놀라운 존재입니다. 감사합니다.